보여주는데, 자, 오늘 전체적인 영상, 자, 전광훈 목사님 빨리 전체적인 것 내가 마음에 안 들게 지금 조금 이게 편집을 했어요. 내가 이게 검증을 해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원래 이렇게 하면은 내가 다 검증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조금 밋밋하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9,400명이요. 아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오늘? 자, 한번 보세요. 이 열기를.
미군은 단순한 존재가 아닙니다.
아,
번영과 자유의 상징.
그렇지.
그것이 미군의 상징이고 자유는 피를 먹고 자라는 나무입니다, 여러분들.
이야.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싸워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용기를 줘야 됩니다. 감사함을 알아야 됩니다. 주한미군 만세!
<laughs> 신혜식 대표도 막 난리가 났어.
미군이 우리 국가를 침략했습니까? 강탈했습니까? 아니에요. 미군은 자유의 수호자로서, 평화의 수호자로서, 우리 국민의 삶의 수호자로서 이렇게 오늘과 같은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나의 조국 만세!
이야.
만세! 만세!
저 여러분 앞에 호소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미군을 만날 때마다 감사를 표시하고 우리 한국 국민이 은혜를 잊지 않는 국민이다. 당신들 때문에 우리는 당신들하고 자유통일 이후에도 함께 가면서 자유서방을 지키는 리더 국가가 될 것이다. 확신을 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북한의 지시로 대한민국의 좌파단체들이 평택에 있는 세계 제1의 주한미군 부지를 무단으로 지금 점령하려고 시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쳐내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North Korea. The USFK. And that's why we have gathered here today in order to protect these USFK.
이야.
우리는 미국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We cannot forget about your sacrifices, America.
대한민국 국민의 95%는 미군은 한국에 있어야 된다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That 95% of our citizens agree on the USFK staying in Korea.
어찌하여 주한미군은 물러가라.
That you say the USFK,
결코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들은 여러분들의 악한 행위에 대하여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that our liberal democracy citizens regarding your evil acts, we cannot let this continue.
만세!
대한민국의 95%가 주한미군을 동의한다면 우리는 다 주한미군에 대하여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And we must protect all the U.S.
만세!
forces residing in South Korea.
동의하십니까?
Do you agree to this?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Then say long live Korea with your hands up.
우리는 미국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우리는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America. We will take once again.
우리는 주한미군을 지켜낼 것입니다.
We shall protect the USFK.
우리는 주한미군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We have not forgotten about your grace, America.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We shall never forget about
이들의 사상이 근본적으로 바뀌기 전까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이며 특별히 주한미군을 지켜낼 것입니다.
fundamental change. We shall protect our nation. And especially the USFK, we shall protect.
우리는 이 투쟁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We shall continue on this battle.
와.
이제 우리도 뒤로 물러설 수 없어요.
Now, we cannot step back
우리도 자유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북한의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대한민국을 자유통일하여 북한에 있는 2,500만의 국민들을 건져내야 될 것입니다.
until we reach the day of freedom That we must dismantle the Labor Party of North Korea within South Korea and free all the 25 million in North Korea.
이야.
이 일을 위하여 우리는 목숨을 걸고
And we must give our life into this movement for our nation with a martyr heart.
조국을 위하여 순교적 정신으로 싸우기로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Say, do you agree to it?
만세!
Thank you US Army!
Thank you, US Army!
한미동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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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감사합니다. 자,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영어로 Thank you USA 시작. Thank you USA. 그 다음에 Go together 시작. Go together. 한미동맹 만세 만세. 저 한미동맹 만세. 한미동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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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 미국에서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야, 박수 10,000명, 10,000명 올라갔어요. 10,000명. 김병호 목사님 춤 좀 춰봐, 일어나서 빨리. 자, 김병호 목사님 좀.
아직 9,700입니다.
아, 빨리 좀.
300명만.
아, 조금만 춤 좀 춰봐요, 조금.
할렐루야.
아니, 이렇게 손 좀 흔들어 봐봐요. 아이, 참말로. 이야.
대단합니다.
<laughs>